올 한 해를 되돌아보는 기획보도 순서입니다. 올해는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지 두 달 만에 민선 8기가 출범하면서 광주와 전남 지역도 변화의 시기를 맞았습니다. 지난 6개월 동안의 성과와 과제를 최혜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를 시정 구호로 내세워 출발한 민선 8기. 6개월 안에 답을 내기로 한 이른바 6가지 현안은 비교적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복합쇼핑몰 건립이 현대와 신세계의 사업계획안 제출로 탄력을 받았고 어등산 관광단지 소송도 매듭지었습니다. 인공지능 영재고와 인공지능 2단계 사업비를 확보하는 등 국비 성적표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
숙원 사업들을 추진하고 기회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.
하지만 핵심 공약이던 수소트램은 예산과 법적인 문제로 한 발 물러섰고 예산 심의 과정에서 불거진 시의회와의 갈등은 숙제로 남았습니다. 민선 8기에도 도정을 이끌고 있는 김영록 지사는 역대 최대 규모인 8조 6천억 원의 국비를 확보하는 성과를 냈습니다. 하지만 흑산공항 사업이 또 해를 넘기게 됐고 국립의과대학 유치도 답보 상태입니다.
에너지 신산업 등 미래 성장 동력인 첨단 전략산업 기반을 확보했습니다.
새해에는 광주와 전남의 상생 현안인 반도체 특화단지 조성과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이 가시화될지가 관건입니다.
7대 공약 15개 과제, 어떤 중앙정부를 움직여서 그 계획들이 이 낙후된 우리 지역에 잘 추진될 수 있도록
소통과 협치도 민선 8기 추진 동력의 핵심 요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지방자치를 움직이는 네 바퀴 수레라는 표현을 씁니다. 제가 장과 의회와 주민과 공무원입니다. 어느 한쪽이 바퀴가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돌기 시작하면 그 전체 수레 자체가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돌게 되는 것이죠.
윤석열 정부와 함께 2년 차를 맞는 민선 8기, 균형 발전을 위한 디딤돌을 놓는 한 해가 될지 주목됩니다. KBS 뉴스 최진입니다.